인생이 덧없어서 허무하시다고요? 덧없음은 절망의 이유가 아니라 자유의 시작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삶의 허무함 앞에서 걸음을 멈추곤 합니다. 치열하게 살아온 지난 날들이 한낱 꿈처럼 느껴지고 세상은 덧없다는 말이 가슴에 박혀 삶의 모든 의욕을 앗아가기도 하지요. 또한 마음을 다스리고자 수행하고 노력하지만 여전히 불쑥불쑥 치밀어 오르는 화와 짜증, 그리고 미움과 같은 감정의 파도 앞에서 속수무책으로 흔들리는 자신을 발견하고는 깊은 무력감에 빠지기도 합니다. 덧없다는 말의 진짜 의미는 무엇일까요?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일어나는 이 감정들을 과연 다스릴 수 있는 것일까요? 오늘 우리는 이처럼 삶의 근원적인 의미와 마음의 작동 원리에 대한 한 신도님의 깊은 질문을 통해 부처님의 지혜가 어떻게 우리의 일상적인 괴로움을 해결하고 우리를 진정한 자유와 평화의 길로 이끌 수 있는지 함께 그 길을 찾아보고자 합니다. 3년 전 남편과의 관계로 인해 힘들었던 시기에 법문 수행을 시작하고 이제는 아침 108배 정진이 가벼워질 만큼 많은 변화를 경험했다는 한 신도님께서 더 깊은 차원의 질문을 가지고 법회를 찾아오셨습니다. 신도님께서는 최근 불교대학 수업 중 세상은 덧없다, 부지런히 수행 정진하라, 낙순물이 바위를 뚫듯이라는 부처님 마지막 말씀 구절을 접했다고 합니다. 부지런히 수행 정진하라는 말씀은 이제 몸과 마음으로 이해가 되지만 세상은 덧없다는 말씀이 자꾸만 의미 없다, 가치 없다, 허망하다는 허무주의적인 생각으로 들려 그 참된 의미가 무엇인지 궁금하다고 하셨습니다. 또한 지난 3년간의 공부를 통해 남편과의 문제도 이제는 남편이 아닌 자신의 문제임을 깨닫고 마음이 많이 편안해졌지만 여전히 일상생활 속에서 불쑥불쑥 일어나는 감정들은 통제하기가 너무나 어렵다고 고백하셨습니다. 이처럼 의지와 상관없이 일어나는 감정의 문제 또한 지금처럼 꾸준히 공부하고 수행해 나가면 언젠가는 그 수위를 낮추고 다스릴 수 있게 되는 것인지 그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 스님의 지혜를 구하셨습니다. 불교 공부를 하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 부딪히게 되는 아주 근원적인 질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불교대학 다닐 때 물어보셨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제라도 질문해 주시니 참으로 다행입니다. 먼저 덧없다는 말의 의미부터 정확히 짚고 넘어가야겠습니다. 신도님께서 느끼신 것처럼 이 말을 들으면 우리는 종종 허무하다는 생각에 빠지기 쉽습니다. 세상이 다 의미 없고 가치 없으며 결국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는 생각.
이것이 바로 허무주의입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결코 이러한 허무주의나 염세주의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 세상이 정말로 아무 의미도 없고 허무한 것이라면 부처님께서 무엇 때문에 평생을 길 위에서 고통받는 중생들을 위해 그토록 애쓰시며 가르침을 펴셨겠습니까? 또 우리에게 무엇 때문에 부지런히 수행 정진하라고 마지막까지 당부하셨겠습니까? 불교에서 말하는 덧없다, 즉 무상하다는 것은 가치 없다는 뜻이 아니라 이 세상에 존재하는 그 어떤 것도 영원히 고정불변하는 것은 없다는 뜻입니다. 모든 것은 인연에 따라 끊임없이 변화한다는 지극히 당연하고도 위대한 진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고 듣고 느끼고 생각하는 이 세상의 모든 현상들, 즉 일체유위법은 꿈과 같고 환상과 같고 물거품과 같고 그림자와 같다고 금강경에서는 설하고 있습니다. 꿈이나 환상이 실체가 없듯이 이 세상의 모든 것 또한 고정된 실체가 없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바로 허망하다는 말의 참뜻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이 세상 모든 것이 영원하기를 바랍니다. 나의 젊음이, 나의 건강이, 나의 재산이, 나의 명예가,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영원히 내 곁에 머물러 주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영원할 것이라고 굳게 믿고 거기에 집착합니다. 그런데 이 세상의 이치는 어떻습니까? 모든 것은 반드시 변하고야 맙니다. 영원할 것 같던 젊음은 늙음으로 변하고, 건강은 병으로, 재산은 사라지고 명예는 오욕으로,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과의 만남은 반드시 헤어짐으로 변합니다. 우리가 괴로운 이유는 이처럼 변하는 것이 진리인 세상 속에서 변하지 않기를 바라는 어리석은 마음을 내기 때문입니다. 진리와 어긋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괴로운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처님께서 세상은 덧없다고 말씀하신 것은 우리에게 허무함에 빠져 절망하라는 뜻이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어차피 변하는 것이니 그 어떤 것에도 집착하지 말고 그 변화의 흐름 속에서 자유롭고 행복하게 살아가라는 위대한 가르침입니다. 모든 것이 변하기 때문에 우리는 과거의 실패에 얽매일 필요가 없으며 현재의 고통 또한 언젠가는 지나갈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모든 것이 변하기 때문에 우리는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끊임없이 나아갈 희망과 가능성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덧없음의 진리야말로 우리를 모든 집착의 괴로움으로부터 해방시키는 가장 강력한 지혜의 칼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부처님의 유명한 뗏목의 비유를 깊이 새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어떤 사람을 예로 드셨습니다. 그 사람은 거친 강물이 넘실대는 이쪽 강둑, 즉 괴로움의 세상에서 평화롭고 안전한 저쪽 강둑, 즉 열반의 세상으로 건너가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하지만 주변에는 다리도 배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강가에 있는 나뭇가지와 풀, 넝쿨들을 모아 열심히 뗏목 하나를 엮었습니다.
그리고 그 뗏목에 의지하여 열심히 팔다리를 저어 마침내 무사히 저쪽 강둑에 도착했습니다. 자, 이제 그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는 생각했습니다. 이 뗏목은 나에게 정말 큰 은혜를 베풀었다. 이 뗏목이 아니었다면 나는 결코 이 험한 강을 건너지 못했을 것이다. 그러니 이 고마운 뗏목을 버리고 갈 수는 없지. 그리고는 그 크고 무거운 뗏목을 머리에 이고 어깨에 짊어지고 낑낑대며 길을 가기 시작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그 사람이 과연 지혜로운 사람이겠느냐? 아닙니다, 세존이시여. 그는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그 뗏목은 강을 건너기 위한 도구였을 뿐 강을 건넌 후에는 미련 없이 강가에 버려두고 가볍게 제 갈 길을 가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나의 가르침 또한 이와 같다. 나의 가르침은 너희가 괴로움의 강을 건너기 위해 필요한 뗏목과 같은 것이지 결코 짊어지고 다녀야 할 짐이 아니다. 하물며 나의 바른 가르침도 그러한데 어찌 바르지 않은 가르침이나 그릇된 생각에 집착해서야 되겠느냐. 이 비유가 우리에게 주는 가르침은 매우 명확합니다. 신도님께서 배우신 세상은 덧없다는 가르침 또한 그 말을 문자 그대로 붙들고 허무주의에 빠지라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세상의 모든 것에 대한 집착에서 벗어나 자유로워지도록 돕는 훌륭한 뗏목입니다. 우리는 그 뗏목을 타고 괴로움의 강을 건너야지 그 뗏목 자체를 짊어지고 괴로워해서는 안 됩니다. 이 무상의 진리를 깊이 깨달을 때 우리는 비로소 두 번째 질문인 감정의 문제에 대한 근본적인 해답을 찾을 수 있게 됩니다. 신도님께서는 수행을 해도 불쑥불쑥 올라오는 감정은 도저히 통제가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마치 솥에서 물이 펄펄 끓고 있는데 그 끓는 물을 멈추기 위해 위에서 찬물을 갖다 붓거나 무거운 돌로 솥뚜껑을 눌러놓는 것과 같습니다. 잠깐은 끓어오르는 것이 멈추는 것 같지만 아궁이에서 계속 불을 떼고 있는 한 언젠가는 그 물이 다시 끓어넘치고야 마는 이치와 같습니다. 신도님께서 감정을 억누르고 통제하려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찬물 붓기나 돌로 누르기와 같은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그것은 일시적인 해결책은 될지언정 근본적인 해결책은 결코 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근본적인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바로 아궁이에 있는 불을 빼버리는 것입니다. 즉, 감정이 일어났을 때 그 감정 자체를 어떻게 해보려고 씨름할 것이 아니라 왜 이 감정이 일어났을까 하고 그 감정이 일어난 뿌리, 즉 근본 원인을 살펴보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화가 날 때 그 화를 억지로 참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대신 아, 화가 나는구나 하고 먼저 그 감정을 알아차리고 나는 지금 왜 화가 날까 하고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는 것입니다. 남편이 저런 말을 했기 때문에 화가 난다. 좋습니다. 그러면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남편은 왜 저런 말을 했을까 하고 그 사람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사람은 나름대로 자신의 생각과 기준에 따라 그렇게 말하고 행동하는 것인데 왜 나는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화를 내는 것일까요? 아니면 아니라고 그냥 이야기하면 될 일을 왜 굳이 화까지 내는 것일까요? 이렇게 자신의 마음을 깊이 살피고 관찰할 때 우리는 그 화의 뿌리가 상대방이 아닌 바로 내가 옳다고 하는 나 자신의 아집과 고집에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을 발견하고 알아차리는 순간 우리는 이미 그 화로부터 자유로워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지혜로운 자비와 어리석은 희생의 차이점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신도님께서 부지런히 수행 정진하라는 부처님 말씀을 따르고자 하지만 그 정진의 방향이 어긋나면 오히려 더 큰 괴로움을 낳을 수 있습니다. 어리석은 희생이란 자기 자신을 돌보지 않고 맹목적으로 노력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수행자는 화를 내면 안 된다, 마음은 늘 평온해야 한다는 관념에 사로잡혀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자신의 감정을 나쁜 것으로 규정하고 억지로 억누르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 마음을 향한 폭력이며 스스로를 해치는 어리석은 희생입니다. 당장은 감정이 억눌리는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그 억압된 에너지는 언젠가 더 큰 문제로 폭발하게 됩니다. 반면에 지혜로운 자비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먼저 나 자신에게 자비를 베푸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화가 나면, 아, 내가 지금 화가 났구나, 많이 속상했구나 하고 자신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보듬어주는 것입니다. 짜증이 나면, 그래, 짜증이 날만도 하지 하고 스스로를 판단하지 않고 따뜻하게 수용해주는 것입니다. 이처럼 나 자신을 먼저 이해하고 사랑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자비의 실천입니다. 자신을 해치면서까지 남을 위하거나 혹은 이상적인 수행자의 모습을 연기하려 애쓰는 것은 결코 부처님의 가르침이 아닙니다. 나 자신에게 먼저 자비로울 때 우리는 비로소 타인에게도 진정한 자비를 베풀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알아차림과 지혜로운 관찰의 힘입니다. 신도님께서 지난 3년간 꾸준히 공부하셨다고 하셨는데 아직 공부를 제대로 하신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공부를 제대로 했다면, 꾸준히 마음을 살피고 알아차리는 연습을 했다면 이 감정이 일어나는 즉시 그것이 허망한 생각의 작용임을 알아차리고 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만 알아차림을 놓치고 네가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나 하는 그 내가 옳다는 생각에 또다시 사로잡혀 버립니다. 그 생각에 사로잡히는 순간 나도 모르게 감정이 폭발해 버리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알아차림을 놓쳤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그때는 아, 내가 또 놓쳤구나 하고 즉시 알아차리고 다시 알아차림의 자리로 돌아와야 합니다. 이렇게 놓치면 다시 돌아오고 또 놓치면 또다시 돌아오는 연습을 꾸준히 해나가는 것이 바로 부지런히 수행, 정진하라는 말씀의 참된 의미입니다. 신도님께서 명상을 해도 집중하기가 무척 힘들다고 하셨습니다. 이 또한 당연한 일입니다. 일상생활 속에서도 수시로 감정에 끌려다니는데 어찌 고요히 앉아 있는다고 해서 그 마음이 쉽게 다스려지겠습니까? 명상이란 생각을 없애는 훈련이 아니라 오히려 내 마음속에서 얼마나 많은 생각과 감정들이 일어났다 사라지는지를 똑똑히 지켜보는 훈련입니다. 일상이라는 현실은 마치 수많은 차들이 쌩쌩 달리고 갑자기 옆에서 차가 끼어든 복잡한 도로와 같습니다. 그런 도로에서 능숙하게 운전하기 위해서는 먼저 한적한 운전교습소에서 기본적인 운전기술을 충분히 익혀야 합니다. 좌선 명상이란 바로 이 운전교습소에서의 연습과도 같습니다. 모든 바깥 경계를 잠시 끊어놓고 오직 자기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데만 집중함으로써 내 마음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관찰하고 다루는 힘을 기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아무런 방해도 없는 그 고요한 명상의 시간에서조차 내 마음이 이리저리 딴 생각으로 헤매고 딴짓을 하는 수준이라면 하물며 온갖 자극이 넘쳐나는 현실 속에서 마음을 다스리기란 더욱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수행에는 단계가 있는 것입니다. 초심자일수록 먼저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올바른 이치를 배우고 그 이치를 바탕으로 좌선이나 절과 같은 구체적인 수행을 통해 마음을 관찰하는 힘을 길러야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어느 정도 힘이 길러지면 마침내 남편이 나에게 싫은 소리를 하고 자식이 내 속을 썩이는 그 일상의 모든 순간 속에서 내 마음이 어떻게 반응하고 움직이는지를 알아차리는 공부를 해나가야 합니다. 즉, 운전교습소에서 면허증을 땄다고 해서 바로 베스트 드라이버가 되는 것이 아니듯이 불교대학을 다니고 깨달음의 장을 다녀왔다고 해서 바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진짜 운전 실력은 실제 도로 위에서 길러지듯이 진짜 수행의 힘 또한 우리의 삶 속에서 길러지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한 학자분은 평생을 불교 경전 연구에 매진하여 팔만대장경을 거의 다 외울 정도로 해박한 지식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자신의 마음은 다스리지 못해 사소한 일에도 불같이 화를 내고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저를 찾아와 내가 이토록 많은 이치를 아는데도 왜 내 마음 하나 다스리지 못하는가 하고 한탄했습니다.
저는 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보살님, 그것은 보살님께서 너무 많이 알기만 하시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 아는 것을 잠시 내려놓고 그저 매일 아침 부처님께 108배절을 올리며 제가 어리석었습니다 하고 참회하는 수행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처음에는 반신반의하던 그 학자분은 스님의 말을 믿고 매일 꾸준히 절 수행을 실천했습니다. 몇 달이 지나자 그의 얼굴에서 그토록 가득했던 분노와 교만함이 사라지고 그 자리에 온화함과 겸손함이 자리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비로소 머리로 아는 지식이 아니라 몸으로 실천하는 수행만이 진정으로 나를 변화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이처럼 신도님께서 지금처럼 꾸준히 공부하고 정진해 나가시면 불쑥불쑥 올라오는 그 감정의 문제 또한 반드시 좋아질 수 있습니다. 다만 그 공부의 방향을 올바르게 잡아야 합니다. 첫째, 세상은 덧없다는 말의 의미를 허무하다가 아니라 모든 것은 변한다는 진리로 바로 이해해야 합니다. 모든 것이 변하기에 지금 나를 괴롭히는 이 감정 또한 영원하지 않으며 반드시 변하여 사라질 것임을 믿어야 합니다. 그것을 믿을 때 우리는 감정의 파도에 휩쓸려 허우적거리는 대신 그 파도가 잠잠해질 때까지 의연하게 기다릴 수 있는 힘을 갖게 됩니다. 마치 마음이라는 무대 위에 분노라는 배우가 잠시 등장했을 때 내가 그 배우와 함께 흥분해서 날뛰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관객석에 앉아 분노라는 배우가 저렇게 열연을 하고 있구나. 하지만 저 배우도 곧 무대 뒤로 사라지겠지 하고 지켜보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게 내 마음과 감정을 한 걸음 떨어져서 바라볼 수 있을 때 우리는 그 감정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감정을 억지로 통제하고 없애려는 노력을 멈추어야 합니다. 그것은 아궁이의 불은 그대로 둔 채 끓어오르는 솥에 물만 식히려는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대신 그 감정이 어디에서 비롯되었는지 그 뿌리를 찾아내려는 지혜로운 관찰을 해야 합니다. 남편의 말 한마디에 화가 났다면 그 말 자체보다 왜 나는 이 말에 이토록 화가 날까 하고 내 마음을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그 안에는 나를 무시했다는 생각, 내가 옳다는 아집, 혹은 과거의 상처와 연결된 무의식적인 반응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뿌리를 발견하고 알아차리는 순간 감정의 힘은 자연스럽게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셋째, 수행을 특별한 시간과 장소에서만 하는 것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일상의 모든 순간이 바로 수행의 장, 즉 도량입니다. 나를 화나게 하는 남편이야말로 나의 인욕 수행을 도와주는 가장 훌륭한 스승이며 내 속을 썩이는 자식이야말로 나의 자비심을 키워주는 고마운 보살입니다. 이처럼 내 삶에서 마주친 모든 불편한 경계들을 나를 일깨워주는 스승으로 삼을 때 우리의 수행은 비로소 삶 속에서 살아 움직이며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오랜 기간 수행을 해왔음에도 불구하고 갑작스러운 사업 실패나 가족의 죽음과 같은 큰 시련 앞에서 한순간에 마음이 무너져 내렸던 한 신도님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그 실패의 경험을 통해 비로소 자신이 얼마나 교만했으며 자신의 수행이 얼마나 관념 속에만 머물러 있었는지를 처절하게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시련을 계기로 자신의 부족함을 깊이 참회하고 더욱 간절하게 수행에 매달려 마침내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깊은 내면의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때로는 우리가 마주하는 가장 큰 시련이 우리를 가장 크게 성장시키는 스승이 되어주기도 하는 법입니다. 신도님께서 마지막에 이제 내일부터는 기도 제목을 우리 신랑 말이 법륜스님 말씀이다로 삼고 정진하겠다고 하셨습니다. 그 마음은 참으로 훌륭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깊이 생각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진정한 기도의 궁극적인 목표는 남편의 말을 스님의 말씀처럼 여기며 무조건 순종하겠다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또 다른 형태의 의존이며 집착일 수 있습니다. 진정한 기도는 남편이 설령 나에게 욕설을 퍼붓고 부처님이 나를 향해 너는 틀렸다고 말씀하신다 하더라도 그 어떤 외부의 평가나 자극에도 흔들리지 않는 나 자신의 내면의 평화를 이루는 데 있어야 합니다. 즉, 상황을 바꾸는 기도가 아니라 상황을 받아들이는 나의 마음을 바꾸는 기도가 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 앞으로 기도하실 때는 이렇게 발언해 보십시오. 부처님, 제 남편이 저에게 어떤 말을 하더라도 그 말에 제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지혜와 평온을 주십시오. 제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감정들을 그저 알아차리고 흘려보낼 수 있는 힘을 주십시오. 그리하여 제가 모든 집착과 괴로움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얻게 하소서. 이것이야말로 가장 올바른 기도의 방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도님께서는 이미 3년이라는 시간 동안 꾸준히 수행하시며 남편의 문제가 아닌 나의 문제임을 깨닫는 큰 진전을 이루셨습니다. 이제 그 깨달음을 바탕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 내 안에서 일어나는 미세한 감정의 파도까지도 다스릴 수 있는 힘을 기르실 차례입니다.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낙순물이 바위를 뚫듯이 꾸준한 정진은 반드시 신도님을 모든 괴로움에서 벗어난 평화의 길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일상의 모든 순간이 수행의 기회임을 잊지 마시고 부지런히 마음을 살피고 닦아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세상은 덧없다는 말의 참된 의미와 수행을 해도 불쑥불쑥 일어나는 감정의 문제를 어떻게 다스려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질문을 함께 풀어보았습니다. 세상이 덧없다는 것은 허무하다는 뜻이 아니라 모든 것이 끊임없이 변하기에 그 어떤 것에도 집착할 필요가 없다는 위대한 진리의 가르침입니다. 이 무상의 이치를 깊이 깨달을 때 우리는 과거에 대한 후회와 미래에 대한 불안에서 벗어나 오직 현재를 충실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를 괴롭히는 것은 감정 그 자체가 아니라 그 감정에 휩쓸려 끌려다니는 알아차림 없는 마음입니다. 감정을 억누르거나 없애려 하지 말고 그저 강물처럼 흘러가는 하나의 현상으로 알아차리고 지켜볼 때 우리는 비로소 감정의 주인이 되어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지식으로 아는 것을 넘어 일상의 모든 순간 속에서 부지런히 마음을 살피고 닦아나가는 실천 수행만이 우리를 진정한 자유의 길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히 정진하여 너 자신을 등불로 삼아 스스로를 구제하라. 부디 오늘 나눈 지혜가 신도님의 수행의 작은 디딤돌이 되어 모든 번뇌의 강을 건너 열반의 저 언덕에 이르는 그날까지 지치지 않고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